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한국과 이란의 관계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아, 지난 사 일 이란 혁명수비대가 페르시아만에서 한국 그 국적의 화학운반선 한국 케미호를 나포를 했습니다. 다행히 선원들 한 이십 명, 어, 한국인 다섯 명, 또 외국인 열다섯 명은 그 아바스 항에서 뭐 지금 억류된 상태인데, 일단은 뭐 건강에 큰 이상은 없다라고 알려져 있으니까 아, 그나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면서 이제 한국과 이란의 관계가 아, 좀 상당히 좀 관심을 끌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현재 뭐 우리 정부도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이게 어떻게 사태가 전개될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여러 가지 또 불안감도 있고, 어, 그러한 초미의 관심사 속에서 좀 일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와 이란의 관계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에, 과거 이게 역사를 거슬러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 한 천이백 년 전 우리 통일신라 시대까지 어떤 두 나라의 관계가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란의 이 서사시 쿠시나메라는 서사시가 있는데, 거기에 이란의 당시 이제 페르시아였죠. 페르시아의 왕자와 신라의 공주가 결혼을 한 그런 스토리입니다. 그것이 이 페르시아의 왕자가 아, 이제 문제가 생기면서 중국으로, 당시 이제 당나라겠죠. 당나라로 망명을 가게 되고, 망명을 간 당나라에서 다시 또 여러 가지 내분 등등이 생기면서 신라로 다시 한번 또 망명을 가게 되고, 그래서 거기에서 어, 신라 공주 프라랑을 만나서 어, 결혼을 하게 되고, 또 그러면서 이제 뭐 어, 신라 사회에 정착해서 살면서 뭐 쳐들어온 외적과 맞서 싸우기도 하고 이러면서 지내다가 뭐 신의 계시를 받고 다시 이란으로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돌아가는 와중에 어, 중간에 이제 또 출산을 하게 되고, 어, 나중에 그 출산을 한 그 왕자, 아, 그 파리존이라는 왕자가 음, 이제 다시 최초의 페르시아에서 망명할 때 그 압제자들을 물리치고 복수에 성공한다. 이런 이제 이란의 에, 전통 서사시 쿠시나메가 있는데, 거기에서부터 이제 신라가 등장을 합니다. 어, 그래서 지난 이천십육 년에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란을 국빈 방문했을 때, 그때도 이제 이 쿠시나메 얘기를 하면서 이란과 한국의 아주 오래된 관계, 아, 이런 것들을 뭐 쭉 얘기한 적이 어, 있었죠. 이란과 한국이 수교를 한 것은 천구백육십이 년입니다. 아, 관계가 상당히 좀, 어, 좋아지기 에, 시작한 것은 이제 천구백칠십 년부터인데, 그 당시 이제 이란에 파견 음, 나갔던 우리 노동자들이 한 이만 명 정도, 어, 그렇게 됐던 걸로, 어, 알려지고 있고요. 또 뭐 이란 이 건국 이천오백 주년 기념으로 천구백칠십이 년이었죠. 김종필 당시 국무총리가 가서 이제 대통령 특사 자격으로 가서 또, 어, 축하를 하기도 했었고, 또 칠십팔 년에는 이제 박정희 전 대통령이 당시 이란을 통치하고 있던 팔레비 전 국왕에게 방한 초청을 하기도 하고, 팔레비 국왕도 뭐 긍정적으로 이렇게 검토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어, 했었죠. 그런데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이른바 그 호메이니 그 혁명, 이슬람 혁명이 이란에 일어나면서 이게 뒤집어지죠. 그러면서 그 전까지 이 샤라는 황제가 통치했던 이란 왕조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 팔레비 왕조가 무너지게 되죠. 그러면서 어, 이슬람 정권이 들어서게 되고 호메이니가 그 리더가 되죠. 이제 그러면서 어, 새롭게 들어선 호메이니 정권은 이제 반미 정부를 천명을 하죠. 그 전까지는 아주 팔레비 왕조는 뭐 대표적인 친미 왕조 중에 하나였죠. 그런데 칠십구 년 그 이슬람 혁명으로 완전히 상황이 바뀌면서 이제 반미 국가로 어, 바뀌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미국과 어, 좀 상당히 대결 국면에 들어가게 되고, 어, 그래도 우리랑은 뭐 관계가 그렇게 나쁘지는 어, 않았습니다. 계속 이래저래 어, 교역 관계가 그대로 유-, 유지가 돼 왔고요. 어, 그 칠십구 년에 앞서서 이제 천구백칠십칠 년에 우리나라와 이란 간에 아주 획기적인 사건이 하나 생기죠. 우리나라의 이 테헤란, 이란의 수도 테헤란의 이름을 딴 도로가 생기는 겁니다. 아, 이 강남에서 그 삼성동, 강남 구청에서 삼성동으로 연결되는 요 테헤란로 한 뭐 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이게 이제 천구백칠십칠 년에 아, 생기게 돼요. 마찬가지로 이란에도, 이란의 수도 테헤란에도 서울로가 생깁니다. 예, 그 당시 이제 테헤란 시장이 방문하면서 양국의 우위를, 어, 더 상징하고 더 다지기 위해서 서로 이름을 하나씩 그 수도에 짓자 해서 서울에는 테헤란로가 생기고 이란의 테헤란에는 서울로가 생기고, 어, 이렇게 됐던 거죠. 이, 이렇게 이제 관계가 좋았는데 칠십구 년에 이슬람 혁명이 일어나면서 완전히, 어, 새로운 국면에 아, 이제 접어들게 되고, 뭐 그래도 계속 교역 관계는 이제 유지가, 어, 돼 왔는데, 이게 이제 이천십 년도부터 조금 이제 달라지는 것이, 예, 그 당시까지만 해도 사실은 우리나라의, 예, 중동의 삼 대 교역국 중에 하나가 이란이었습니다. 또 이란의 사 대 교역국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였고, 이렇게 이제, 어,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해 왔었는데, 예, 이란이 이제 이천십 년 들어서 군사적인 목적으로 우라늄 농축 요걸 이제, 어, 시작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미국과 굉장한 이제 갈등에, 예, 들어가게 되고, 이천십 년 오월에 미국이 이른바 이 이란에 대한 포괄적 제재를 시작을 하게 되죠. 어, 그러면서 경제 제재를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어, 이것이 한 뭐 오 년 정도 지속이 됩니다. 그러다 이천십오 년에, 어, 안보리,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 다섯 개국이랑 독일, 어, 이렇게 여섯 개국이 이란과 다시 이제, 어, 협약을 맺죠. 그래서 이 경제 제재를 좀 이제 풀어줍니다. 이른바 이천십오 년 이란 핵 합의인데, 일반적인 뭐 발전을 하는 정도의 우라늄 이것은 허용을 하되 경제 제재를 풀어주는 걸로 어, 이렇게 이제 합의를 봐서 또 이제 흘러오는데, 미국의 이제 트럼프 대통령 정권이 들어서지 않습니까? 아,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서자마자 바로 이걸 그냥 딱, 아, 우리는 그거 인정할 수 없어 해서 바로 그냥 탈퇴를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이란에 대한 제재를 발표하죠. 이것은 이제 전부 다 훨씬 더 강력한 어떤 그런 제재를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이란과 교역을 하는 어, 그런 나라들까지도 어, 전부 제재를 하는 어, 그런 내용이 핵심이죠. 어, 그래서 달러 거래가 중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란과의 교역 속에서 이란과의 교역 규모가 이천십일 년에는 한, 한 뭐, 어, 십칠조 정도, 그때 제일 교역 규모가 컸을 때 그 정도였고, 현재도 거의 백억 달러 규모, 한 십일억, 십이억 요 정도 규모니까, 어, 상당히 지금도 교역 규모가 큰 편입니다. 그런데 이 트럼프 정권이 들어서면서 어쨌든 이 달러 결제가 금지하고 이란과의 교역 자체가 상당히 이제 막음, 막으면서 달러로 결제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 전에 했던 것들이 다 묶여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 금액이 무려 이제 칠조 원이 넘습니다. 칠조 한 육천억 정도, 칠십억 달러 정도가 현재 이란과 거래하고 있는 은행이 이제 우리은행과 기업은행인데, 두 은행과 이란의 중앙은행이 거래를 했었는데 그 금액이 그대로 우리나라에 묶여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란이 상당히 이제 좀, 어, 불만을 가져왔고, 계속해서 뭐, 에, 주 이란 한국 대사를 불러가지고 이 왜 이렇게, 어, 당신들 말이야 우리랑 이렇게 해왔는데 미국의 말만 듣고 우리를, 어, 동결을 하느냐, 이거 어떻게 해봐라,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해왔고, 어, 지난, 에, 얼마 전에는 이 하산 로하니 이란의 대통령까지도 어쨌든 한국 정부가 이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죠. 이게 지난해 하반기 아마 유월, 칠월 어, 그때쯤입니다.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한 게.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지난 사일, 예, 예, 우리 선박이 이제 나포되는 이 상황까지 이제 이렇게 갔기 때문에 과연 이것이 이제 어디까지 이 흘러갈 것이냐. 그러니까 과거에 좋았던 우리나라와 이란의 관계, 그리고 중간에 어, 이제 이란에 대한 제재가 가해지면서 그럼에도 교역은 유지됐던 이런 관계, 그러다가 지금은 아예 우리 선박을 이란이 나포하는 단계까지 간, 이 굉장히 이제 계속 상황이 좀 우리로서는 안 좋게 펼쳐지는, 악화돼가는 어, 그런 상황인데 이것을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현재 뭐 외교부에서도 노력을 많이 하고 외교 차관도 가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일단은 이란은 나포한 이유가 그 화학 운반선에서 바다를 오염시켰기 때문에 우리는 그 조사를 위해서 나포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막후에는 이러한 칠십억 달러, 칠조 육천억에 달하는 어, 엄청난 돈, 예치금까지 포함하면 한 구조 원대가 됩니다. 이 돈에 대해서 어떻게든 좀 어, 너무 미국, 미국 눈치만 보지 말고 니네들이 주체적으로 해서 이걸 좀 어떻게 풀어봐라, 이런 얘기를 지금 이란 쪽에서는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분석이 계속 나오고 있는 예, 상황입니다. 결국 이것을 우리 독자적으로 풀려는 노력을 어, 물론 계속 해봐야 되겠지만은, 결국 미국의 이제 정권 교체기, 트럼프 대통령에서 바이든 대통령 넘어가는 이 시기라는 그런 측면에서 어, 미국의 강력한 어떤 경고를 보내고, 또 우리한테도 어, 너무 미국에 얽매이지 말고 미국을 설득을 하든지 아니면 당신들 독자적으로 해서 이 문제를 좀, 이 돈 문제를 어떻게든 풀어라 라는 그러한 강력한 메시지를 이 나포라는 형식으로 지금 표현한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외국의 이, 이 수도 이름을 딴 도로는 이 테헤란로가 유일합니다. 아, 그런 정도로 이 한국과 이란의 관계는 사실 좋은 관계였고, 물론 이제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긴밀하게 관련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이 상당히 좀 슬기롭게 풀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특히 이제 미국의 정권 교체기이기 때문에 바이든 행정부와도 잘 협의하면서 평화적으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빨리 해결책이 좀 나와주기를 바랍니다. 우리 정부는 뭔가 좀 기가 막힌 꾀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이 나포 억류 상황이 길어지게 되면 여러 가지로 국내적으로 또 국외적으로 파장이 커질 것으로, 또 걱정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조용하게 하지만 좀 신속하게 해결책을 찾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한국과 이란의 그런 과거의 우호적인 관계, 이런 부분들도 어쨌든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다시 좀 극복하고 잘 그렇게 하면서 계속 좀 평화적인 그런 관계, 교역이 계속 서로가 늘어나는, 확대하는 그런 관계로 나아가기를 그런 마음입니다. 오늘은 한국과 이란의 오랜 우호 관계 속에서 새롭게 좀 암초에 부딪히는 이 상황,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